역사에 담긴 우리 음악 이야기. 안녕하세요. 국악교육TV입니다. 역사를 아는 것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역사 속의 음악 이야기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음악의 역사, 즉 국악사를 모른다면 우리나라 음악의 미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음악이 한복, 김치, 탈춤 등의 논란과 마찬가지로 중국이나 일본의 음악으로 왜곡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역사에 담긴 우리 음악 이야기. 그 첫 번째 시간, 상고시대의 음악입니다. 음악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아마도 인류가 시작되면서 거의 동시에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따지면 한반도의 음악은 한반도에서 구석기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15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역사는 기록에 의해 쓰여지는 것이니 우리는 발견되고 기록된 고고학 사료들을 바탕으로 국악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음악의 첫 번째 기록은 울산에 있는 반구대 암각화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석기에서 청동기 시대로 이어지는 반구대 암각화에는 노래 부르는 사람, 나팔을 부는 사람, 춤추는 사람 등 다양한 사람들이 음악을 하는 듯한 행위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실물로 남아있는 악기 중 가장 오래된 것은 골제적입니다. 골제적은 새의 뼈로 만든 뼈피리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함경북도 웅기군 굴포리에서 출토된 것인데 기원전 2000년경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13.5cm의 길이에 지름이 1cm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당시에 이렇게 촘촘하고 깔끔하게 구멍을 낼 수 있는 기술이 있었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드디어 한겨레의 음악사가 기록된 최초의 문헌이 등장합니다. 진나라의 진수가 쓴 정사 삼국지의 위서동이전에 한반도의 여러 부족국가에서 음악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부여에서는 정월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국중대회에서 며칠 동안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었는데 그런 의식을 영고라고 한다. 고구려의 백성들은 가무를 즐겼으므로 나라의 고을과 마을에서 밤에 남녀가 서로 어울려 유희를 하였다.
10월에 하늘에 제사 지내는 국중대회를 동맹이라고 한다. 예에서는 늘 10월마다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는 낮과 밤에 술을 마시고 노래와 춤을 추었는데 그런 의식을 무천이라고 한다. 한에서는 늘 5월에 씨를 뿌리고 나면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데 사람이 무리를 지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술을 마시면서 밤낮을 쉬지 않았다. 그 춤은 10여 명이 일제히 시작하여 서로를 따르면서 높고 낮게 땅을 밟기도 하는데 손과 발이 서로 박자에 잘 맞아 탕무와 비슷한 데가 있다. 10월에 농사가 끝나면 5월의 행사 때와 같이 한다. 이렇듯 우리 겨레는 상고시대 때부터 음주가무를 사랑하고 흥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2000년이 넘는 지금까지 아주 일관성 있게요. 그리고 관악기 유물에 이어 최초의 현악기 유물이 발굴됩니다. 광주광역시 신창동에서 현악기로 추정되는 반쪽짜리 유물이 출토되는데요. 이 현악기 유물을 가야금과 거문고식으로 복원하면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광주 신창동 현악기의 발견은 삼국사기에 언급된 거문고와 가야금의 시작 이전에 한반도에 이미 고유한 현악기가 존재했음을 입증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고대 사회의 유물로 작은 종과 방울이 여러 곳에서 출토되었지만 그 소개는 생략하고 삼국시대의 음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시대에는 우리에게 친근한 국악기들이 대거 등장하게 됩니다. 삼국시대의 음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